의미가 아니라 과학 정신과 계몽 정신의 그늘 속에서 잊혀져 갔던, 묵살되었던 그 인간 정신의 열정, 파토스, 그리고 élan vital, 이것이야말로 우리 20세기 신학, 당시에 20세기 신학이었죠. 21세기 신학이 복원하고 추구해야 할 그런 정신을 20세기 후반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숨밭 김경재 선생님의 신학적인 강연은 우리들이 굉장히 context도 다르고 사상가의 결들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들을 아주 소위 숨결을 넣고 혈류의 혈관을 만들어서 생생하게 살아 움직이게 하시는 놀라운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저희들이 책에서 읽었던 건조한 신학적인 텍스트가 선생님의 강연 속에서는 아주 생생하게 그 진의와 통찰이 복원된다는 느낌을 하나 받았습니다. 그런 신학적 정신의 강연 속에서 저희들은 굉장히 아름다운 신학의 미학적 감수성과 소위 황홀함까지도 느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내용을 전개하면서 우선 경험과 성령에 관한 이야기를 전개를 했습니다. 사실 숨밭 김경재 교수님은 진정한 경험과 체험의 상실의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경험과 체험이 없는 추상적인 관념과 언어와 신학이 얼마나 정당성을 가질 수 있을까, 그 문제 제기를 분명하게 가지고 계셨습니다. 5페이지를 보면 김경재 교수님의 직접 하셨던 강연을 제가 담았는데 그 강연을 마지막 두 번째 문장에서 읽겠습니다. 우리말은 경험과 체험을 구별해서 쓴다. 체험은 내가 직접적으로 몸을 가지고 경험한 것을 체험했다고 표현하지만 큰 구별은 없다. 경험, 체험이 중요한 중심 주제인데 지난 300-400년 동안에 서구 유럽 문명의 여러 삶의 방식이 세계와 자연현상을 경험하는 그대로 서술하고 측정하고 법칙을 찾아서 재조정하는 과정을 밟아왔다. 이는 자연세계를 인간이 파악하고 조율하는 경험론적인 토대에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인가 잘못되어서 진정한 경험의 차원을 잊어버렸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의 경험은 풍부한 현상학적이거나 영적 차원을 상실하고 실증주의적인 자료로만 채택되었고 남게 되어서 이로 인하여 인간은 원초적인 경험과 의미와 가치를 상실하게 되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6페이지 세 번째 문단. 동물들은 의식이 있다. 그러나 자기가 자기를 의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지는 못한다. 자의식은 자연을 일단 대상화하고 객관화하고 법칙화하고 실증화한다. 결국 자의식이 자연을 재편하면서 자연을 경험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경험을 그렇게 강조해도 결국 우리가 경험하고 싶은 측면만을 경험하게 되어 있다. 인간은 무엇을 어떻게 경험할 것인가에 대해서 스스로 제약하고 한정해버린다. 그렇게 경험을 중요시하는 경험의 철학 위에 서 있는 현대 문명의 인간이 진정한 의미의 생 자체를 경험하고 사는가? 진정한 생명을 생명이게 하는 원초적인 경험을 우리는 다 잃어버렸다. 기쁨, 충만, 정열도 없다. 경험의 사유화와 경험의 사물화가 현대 문명 속에 역병처럼 퍼져서 인간으로 하여금 실용성을 실현했지만 마침 인간을 똑같이 복제해 놓고서야 직성이 풀리는 자기 도취적인 인간까지 되어버렸다. 인간 종족을 확대시키고 남기려는 본능 때문에 복제는 언제나 언젠가는 실현될지도 모른다. 경험을 가장 중요시하는 과학이 삶의 경험 그 자체를 왜곡되게 초래하였다. 그 흐름에 신학도 답습하게 되었다. 그러나 김경재 선생님은 경험 속에서 경험을 통하여 소위 종교적 궁극적 체험의 가능성이 있다는 입장을 분명하게 밝히고 계십니다. 7페이지 밑에서 두 번째 문단입니다. 경험이 원초적이고 충격적일 때에는 경험의 의미를 반추하면서 체험할 수 있다. 또한 너무나 큰 충격은 그 뜻이 무엇인지를 모른다. 보통 아름답다, 거룩하다처럼 무엇을 경험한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이해되고 해석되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해되고 해석되면서 경험하는 것인가? 혹은 경험하는 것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인가? 이에 관하여 해석학적으로 이해와 경험은 불가 분리적인 관계에 있다고 봐야 할 것이다. 그런데 그리고 몰트만에 따르면 인간이 다 설명해버릴 수 없는 초월 차원의 경험이 있다고 강조하는 것이다. 경험이 사라진 시대, 그리고 경험이 중요한 시대에 대한 과제, 그리고 그 경험 안에 궁극적인 초월의 체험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숨밭 김경재 교수님은 씨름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학자, 목회자가 말씀과 설교 속에서 그 경험과 함께하는 초월의 체험을 불러일으키고 사건화해야 된다는 것, 거기에서 바로 성령론적인 연결고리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8페이지입니다. 두 번째 문단입니다. 설교는 놀라운 구원 경험을 사건화해서 발생시키는 것이다. 그 설교를 통하여 공동체의 구성원이 그 경험에 빨려 들어가고 그 경험으로 존재가 새로워지는 것이다. 그 사건을 교회의 용어로는 은혜 받았다라고 한다. 이후에 저는 경험과 사건의 문제를 정리를 했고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경험을 둘러싼 여러 현대 신학자들에 대한 각각의 해석을 김경재 선생님은 수행을 하셨습니다. 이 부분은 본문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간의 충만한 인간됨을 통한 인간됨을 향한 성령론적 집중이라는 점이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의미 있게 다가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성령론의 마지막 규별임을 넘어서서 김경재 선생님의 전체 신학이 보여주고 있는 방향성에 대한 지시이기도 합니다. 그 내용을 15페이지 두 번째 문단에 정리를 했습니다. 1997년 6월 10일 마지막 성령론 강의의 내용입니다. 신학의 마지막이 뭐냐? 신학의 마지막 질문은 송영의 문제로 귀착된다. 신앙의 궁극적 고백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이라는 선언이다. 그러나 이 표현이 잘못 선포되고 왜곡될 때 그것은 신앙적 마조키즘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 즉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인간은 무가치하고 비참해야 하며 하나님만이 모든 것이 되어야 한다는 식으로 이해될 때 Soli Deo Gloria는 본래의 의미를 잃는다. 인간의 비천함을 극단적으로 강조하는 방식은 오히려 하나님을 독재자로 만들고 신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을 잘못된 권위와 복종의 체계로 변질시킨다.
그러나 교대 교부들이 말하듯 하나님의 참된 영광은 인간을 깎아내려 무력하게 만드는 데 있지 않다. 오히려 하나님은 피조물을 하나님의 형상에 합당하게 변화시키고 인간을 참된 존재로 세워주심으로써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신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이라는 고백은 인간의 모든 우상 숭배에서 해방되고 인간다움을 온전히 누리며 참된 행복을 경험하는 역설적인 체험을 담고 있다. 따라서 우리는 기독교 안에 잘못 형성된 자기 비하적 마조이즘을 그 전통을 극복해야 한다. 기독교의 궁극적 위대성 그리고 신학의 마지막 장은 독솔로지 외에 다른 것이 아니다. 신학은 인간을 행동주의, 업적주의, 공로주의의 굴레에서 해방시키며 오히려 가장 인간다운 삶과 축복을 누리도록 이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인간성을 말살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진정으로 인간답게 살아가도록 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16페이지입니다. 숨밭의 성령론은 마지막 문장입니다. 한국 신학의 맥락에서 경험, 삼위일체, 종말이라는 신학의 핵심 범주를 재구성하면서 그것을 궁극적으로 성령의 지평으로 인도한다는 점에서 그 의의가 분명하다. 그는 성령을 단순히 교리적 부속 항목이 아니라 인간과 공동체, 세계와 우주 전체를 하나님과의 참된 관계로 열어주는 자유와 해방의 영으로 파악하였다. 따라서 그의 성령론은 단순한 교의적 논쟁이나 서구 신학의 모방을 넘어 한국적 문화신학의 자리에서 인간의 충만한 인간됨을 통한 하나님의 영광을 증언하는 시도라 할 수 있다. 종교개혁의 전통, 해석학의 전승, 한국의 문화와 영성적 통찰이 교차하는 지평에서 숨밭 김경재의 성령 이해가 형성되었으며 한국 신학의 새로운 길을 여는 중요한 신학적 이정표가 될 것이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위입니다. 그 민주신학의 출범은 어디서부터 기인하느냐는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있겠지만, 여러분 각주리 이번에 보시면은 75년도에 들끝 사상에 안병무 선생님과 서남도 선생님이 민중의 신학에 관하여 이런 논문들 발표를 기점으로 할 때 올해가 50주년이 된다는 말입니다. 저는 안병무 선생님이 세우신 한백교회에서 담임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향린교회와 한백교회가 안병무 선생님이 세운 살아남은 교회인데, 그 안병무 선생님이 세운 교회를 목회하는 목회자로서 민중신학 50주년을 맞이해서 이런저런 책임감 내지 부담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신학사상 210호에 작업은 제 나름대로 민중신학 50년에 바친 약간의 혼사의 느낌이 있는 것이고요. 그 시선이 김경재 시선에서 바라보고 있다는 점이 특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숨밭 김경재의 계승전 민중신학, 민중신학 50년에 대한 회고와 오늘의 민중신학을 향한 제언으로 잡았습니다. 이 논문에 대한 아이디어는 2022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2022년은 안병무 선생님 탄생 100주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그래서 한국민중신학회와 함께 많은 민중신학자들이 한신대 수유리 캠퍼스에서 시몬 안병무 탄생 100주년 기념 학술대회를 했습니다. 선생님이 마지막 폐막 강연을 하셨습니다. 김경재는 한국신학의 지형에서 민중신학이 아닌 문화신학자로 분류된다. 세계에 내세울 만한 가장 한국적인 신학이 민중신학이라고 할 때 이는 한국이라는 독특한 정치적 역사적 상황 속에서 나왔다 볼 수 있다. 그렇다면 민중신학은 대표적인 한국의 문화신학이라 할 만하다. 이런 시각에서 바라볼 때 문화신학자 김경재의 민중신학을 향한 비평은 민중신학 내부에서 제기되는 그것보다 더 큰 어떤 메타 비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저는 의의가 있다고 봤습니다. 숨밭은 민중신학을 향한 애정을 드러내 보였지만 한편으로는 문화신학자로서 민중신학을 향한 아쉬움을 토로하기도 하셨습니다. 이것이 이제 제가 제3자에서 김경재 선생님을 바라보는 민중신학과 문화신학 사이의 갈등과 긴장의 지점인 것이죠. 그것이 어쩌면 민중신학 50년을 바라보는 이 시점에서 민중신학 안에 혹은 외부에서 민중신학에 대한 앞으로의 미래를 전망할 수 있겠다라는 상상 혹은 착각을 하게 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장은 여러분 민중신학 50년을 회고하는 것입니다. 그냥 이걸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십시오. <laughs> 너무 많은 거니까 할 얘기 많지만 살펴보십시오. 아까 우리 이훈산 총무님께서 사회과학을 하는 신학도들에 대해서 굉장히 염려하시면서 신학을 해라 라는 말씀, 이렇게 이런 말 정말 꼰대같이 한 게 아니라 정말 애정어린 시선에서 하셨어요. 저는 김 선생님이 초중고 때 저희 담임 목사님이셨고, 제가 대학교 청년 때도 저희 목사님이셨는데, 맨날 뭐 막스 얘기하고 사회과학 얘기하면은 굉장히 측은하게 <laughs> 안타깝게 뭐라 그러지도 않으셨어. 측은하고 안타깝게 얘기하면서 성경을 봐 <laughs> 이런 말 하시. 그리고 그 뜻은 아 목사님 시대에 뒤처지셨어요 막 했는데 성경을 제발 봐라 상철아 이런 말을 하던 게 세월이 이렇게 지나가지고 지금 보니까 그 말씀했던 그 진의를 제가 지금 이제야 철이 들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그 대승적 민중신학을 살피기 전에 그 민중신학의 흐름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어요. 일단. 동시에 민중신학의 성과와 한계에 대해서도 잘 진단하고 계셨습니다. 그런 면에서 대승적 민중신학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 28페이지인데요. 일단은 몇 가지 통과 의례 경로를 거쳐야 됩니다. 김경재가 했던 문화신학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문화신학과 민중신학 간의 대화에 대한 부분을 먼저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8페이지 밑에 문단입니다. 김경재의 문화신학과 민중신학 간의 대화의 거점을 확보하고자 하는 노력은 1990년대 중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민중신학과 종교신학의 길항성과 상보성, 그리고 문화신학과 정치신학의 상보성에 관하여 라는 두 편의 논문에서 이미 민중신학과 문화신학 사이 가교를 마련하고 있었고, 더 거슬러 올라가면 94년도에 출판한 해석학과 종교신학에서 그것들의 자리를 이미 예비하셨습니다. 이러한 김경재의 학문적 여정은 민중신학의 문화신학적 독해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숨밭이 말하는 문화신학의 쟁점은 무엇인가? 여러분 한 페이지 더 넘겨봐 주십시오. 30페이지입니다. 30페이지 첫 문장 이렇게 시작됩니다. 김경재 선생님 문화신학 관련 저작이나 저술들을 보면 항상 계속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학자들이 계시죠. 폴 틸리, 토마스 쿤, 제알 샤르댕, 가다머 등등 많은 학자들이 나오십니다. 특별히 문화신학과 민중신학 간의 대화에 있어서는 가다머의 지평융합의 개념을 많이 인용하셨다는 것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러한 개념 안에서 문화신학과 민중신학의 만남이라는 부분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할애하셨는데, 김경재는 한국 진보신학의 오늘과 내일이라는 논문에서, 여러분이 굉장히 이거는 선생님께서 한국 신학의 해방 이후의 지형도를 굉장히 잘 이렇게 분포를 잘 이렇게 구획한 논문이에요. 한번 시간 되면 읽어보시면은 아, 한국 신학이 이러한 맥락 속에서 배치되고 있구나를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는 글입니다. 그 논문에서 한국 신학과 문화신학의 관계에 대해서도 진술하셨습니다. 양자 간의 길항작용을 설명하면서 숨밭은 폴 틸리 문화신학 중 종교는 문화의 실체요, 문화는 종교의 형식이라는 구절을 인용하였는데, 특별히 폴 틸리의 상관 방법을 이용해서 문화신학과 민중신학 간의 접속을 시도했습니다. 31페이지입니다. 중간입니다. 틸리의 상관 방법에 동의하면서 숨밭은 민중신학과 문화신학과의 관계에도 상관 방법을 적용하였다. 문화신학과 민중신학은 서로 쌍벽을 이루면서 수레의 두 바퀴처럼 한국의 진보신학을 견인해가는 운동이다.
돌이켜보면 민중신학은 법과 제도, 경제와 울타리 밖에 있는 타자들에게 나간 것이고, 문화신학은 이웃 종교에서 발견되는 계시와 진리의 차원이 그리스도교의 그것과 대화하는 소통이 가능한 종교심으로 바라본다. 김경재는 민중신학과 문화신학이 공통적으로 성문 밖 사람들과 기독교 밖의 사람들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과 영의 활동, 익명적 그리스도의 현전 체험이라고 회상하셨습니다. 요약하면 32페이지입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민중신학과 문화신학은 한국의 그리스도교 발전하는 과정에서, 즉 한국이라는 토양과 한국적 상황 속으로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고 육화되는 과정에서 일어난 자기 창조적 자기 해석이라고 할 수 있다. 문화 종교적 측면이 문화신학이라면 정치 사회적 측면을 담당했던 것이 민중신학이다. 양자는 달랐던 서로의 목소리를 퇴색시키지 않고 서로 공명하면서 한국의 주체적 신학으로 남았다. 이제 대승적 민중신학에 대한 그 선생님의 이야기로 넘어갈 텐데요. 우선 이제 대승적 그리스도교에 대한 김경재 이야기를 드려야겠죠. 대승적 기독교인이라면, 여러분 중간 32페이지 하단입니다. 대승적 기독교인이라면 이스라엘의 민족사, 서양의 그리스도교 역사, 문자주의적 성서 해석에 갇혀서는 안 된다. 숨밭이 본인이 그리는 대승적 그리스도교를 향한 소망을 다음과 같이 담백하게 밝히고 있다. 하늘과 땅을 창조하고 만유를 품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인종과 지역과 문명을 포괄하는 큰 종교인데 현실에서 너무 좁아졌어요. 그런 종파적 그리스도교를 극복하는 게 내 꿈이었습니다. 김경재가 밝히는 대승적 민중신학에 대한 전망도 기본적으로 대승적 기독교를 전제로 합니다. 선생님은 모든 사람이 공감하고 참여하는 민중신학을 대승적 민중신학이라고 칭했습니다. 체제와 권력에 의해 버림받은 민중의 심정과 입장에서 예수와 성경의 메시지를 읽고 민중의 마음으로 예수를, 예수의 마음으로 민중을 바라봤다는 점에서 민중신학은 높이 평가되어야 하지만, 숨밭은 민중신학을 정치적 상황신학으로만 국한시키려는 태도에 대해서는 선을 긋습니다. 이게 이제 민중신학과 문화신학 간의 긴장의 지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는 민중신학은 한국적 사회 정치신학이면 틀림없으나 그것은 오래 한국 민중사에서 분출되고 확인되는 한 민족의 민중사상의 맥을 잇는 것임을 주장하였는데, 이러한 민중신학에 대한 견해가 대승적 민중신학으로 나가는 시발점이 되었다. 필자가 보기에 이 위의 발언은 김경재의 민중신학을 향한 아쉬움을 우회적으로 표현한 것이라 본다. 민중신학은 당대 민중이 지녔던 비참의 현상학에 집중한 나머지 다른 요소들을 살필 여력이 없었다. 어쩌면 이것은 민중신학이 지니는 태생적 한계일지는 모르겠다. 좀 더 큰 틀에서의 한국인의 마음과 근현대의 역사를 거시적으로 보지 못했다. 또한 대문자 민중 혹은 민족에게만 포커스를 맞춘 나머지 다른 미시적 부조리와 불합리